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맷 퓨리가 만들고 이천오 년에 보이스클럽에 등장한 밈으로 유명한 개구리 페페 캐릭터를 이용하여 만든 밈코인인 페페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저희가 참여해주신 분들 이백 분에게 추첨을 통하여 솔라나 코인 하나씩 증정하려고 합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십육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려운 거 없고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페페, 페페코인에 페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참여 완료이고요. 이벤트 기간은 이월 이십팔일부터 이백 명 선착순 나오실 때까지고요. 참여 대상은 직접 문자 보내주신 참여자분들이고요. 이벤트 지급 방법은 당첨자에게 직접 연락드리고 저희가 지급해드립니다. 단 선착순으로 증정되는 이벤트이다 보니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페페 오늘 백사십 퍼센트 폭발, 이 개구리 테마 밈코인은 어떻게 되나요? 입니다. 밈에서 영감을 받은 암호화폐인 페페코인은 매주 기간 동안 거의 백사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놀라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 놀라운 복귀는 암호화폐 애호가들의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밈코인 전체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때 그늘에 묻혀있던 페페코인이 이제 밈코인 분야의 선두주자로 떠올랐습니다. 시가총액은 십일억 달러라는 인상적인 수준으로 치솟았으며 분석가들은 잠재적으로 사상 최고 시가총액인 십팔억 달러에 도달할 수 있어 현재 수준보다 열 배의 가격 상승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페페코인 추측과 소셜미디어 열풍의 부활. 암호화폐의 부활은 시장 역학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밈코인 생태계 내의 주요 요인에 의해 주도됩니다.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투기 및 거래 활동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독특한 개구리 테마의 브랜딩을 갖춘 페페코인은 투자자와 밈 애호가 모두 상상력을 사로잡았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 특히 트위터 페페코인을 둘러싼 토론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암호화폐는 활발한 커뮤니티와 유망한 투자 기회로서의 잠재력을 전담하는 오만 삼천 개 이상의 게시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광범위한 관심은 페페코인의 인기를 더욱 높이고 가치 급등에 기여했습니다. 페페 고래, 대량 거래로 수익 증대. 페페 생태계 내에 주목할 만한 이벤트도 최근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여섯 개의 영향력 있는 지갑이 거래를 실행하여, 실행하여 거의 이조 개의 페페 토큰이 offload 되었습니다. 이번 대규모 거래는 매출이 약 사백삼십칠만 달러에 약 대해 달에 약 이백만 달러의 상당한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시장 활동은 이러한 급증 기간 동안 밈코인을 둘러싼 모멘텀이 커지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페페코인의 가치가 계속 상승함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에서 더욱 폭넓은 낙관적인 정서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만 칠천 달러라는 인상적인 가격대에 도달한 반면 이더리움은 삼천이백 달러 이상으로 거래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시장 정서는 페페코인 및 기타 디지털 자산에 유리한 배경을 제공하여 투자자에게 잠재적으로 수익성 있는 시기를 알립니다. 녹색 개구리를 테마로 한 밈코인인 페페코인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출시되어 암호화폐 매니아들 사이에서 빠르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미 유통되고 있는 총 사백이십조 육천구백억 개의 페페 토큰 공급량을 통해 페페코인은 밈코인 시장에서 독특하고 흥미로운 플레이어로 돋보입니다. 페페의 최근 백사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과 십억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 상승은 암호화폐 환경에서 밈코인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페페코인의 개요입니다. 페페는 개구리 캐릭터 페페 밈을 바탕으로 하는 밈코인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페페코인은 기존의 밈코인 중 하나로 인터넷 밈으로 유명한 페페 캐릭터를 이용하여 만든 것입니다. 페페코인은 가장 유명한 밈코인인 도지코인을 결, 견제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막대한 발행량과 저렴한 토큰 가격을 통해 토큰 구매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고 자체 밈을 형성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위한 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페페코인의 시가총액입니다. 페페는 전일 대비 플러스 십이 점 영오 퍼센트이고요. 칠 일 대비 플러스 백칠십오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 페페의 시가총액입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팔천팔백팔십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페페 육십칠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십일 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기사이고요. 페페 홀더 육십삼 퍼센트 수익 상태. 인투더블록이 구 트위터를 통해 밈코인 페페 가격 급등 이후 페페 홀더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수익 상태다. 밈코인 중 두 번째로 수익 상태인 홀더 비중이 많다. 이번 주 활성 주소, 수도 전주 대비 세 배 늘었다고 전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 급등 가능한 코인들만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성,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페페코인의 페페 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페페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